안녕하세요. 정경대 여러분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 저는 최민경.
저는 이영경.
여기는 무구정경 대단한 라디오입니다.
네, 저희 또 왔어요. <laughs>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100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는 뜻인데요. 하지만 보는 것보단 듣는 게 더 깊은 감동을 전해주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행 가서 찍었던 사진을 보는 것도 되게 좋지만 여행에서 들었던 노래를 듣는 게 그날의 기억을 더 생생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이처럼 상황에 걸맞는 노래와 함께한 시간은 더욱 예쁘게 덧입혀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노래를 사랑하는, 또 노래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고 싶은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순간에 듣는 플레이리스트들을 준비해봤어요.
네, 위드 학생회의 특별한 DJ들과 함께 총 3개의 플레이리스트를 좀 준비해봤으니 기대해주세요.
배낭 메고 여행이나 갈까? 머리도 식힐 겸 지금 말야. 아무런 계획도 없이 나 혼자 여행이나 다녀지 뭐. 숨 좀 쉬고 싶어서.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눈 깜빡한 사이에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해 뜨기 전까지 딱 돌아올게. 잠깐이면 돼, 잠깐이면, 잠깐이면 돼, 잠깐.
릴러말즈의 Trip 듣고 왔습니다. 현경씨, 보통 여름방학 때 뭐 하시나요?
아, 네, 저는 여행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음 연도부터는 공부를 할 예정이라 이번 여름방학 때 엄청 해외여행을 가고 싶었는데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게 돼서 진짜 너무너무 아쉽네요.
그렇죠. 현경씨처럼 여행을 그리워하는 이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방구석에서 여행 온 느낌을 내는 플레이리스트예요. 아무래도 청량한 느낌을 주는 노래들이 많이 포함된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짧게 두 곡 더 듣고 올게요. Green day의 Basket Case와 Little Mix의 Oops입니다.
Do you have the time to listen to me whine about nothing and everything all at once? I am one of those melodramatic fools, neurotic to the bone, no doubt about it. Sometimes I give myself the creeps. Sometimes my mind plays tricks on me. It all keeps adding up. I think I'm cracking up. Am I just paranoid? Am I just up?
You got me singing, oops, my baby, you woke up in my bed. Oops, we broke up, we're better off as friends. Now I accidentally need you, I don't know what to do. Oops, baby, I love you.
We had a good run. We messed around and had some good fun. Guess it turns out I lost a good one. 'Cause now I'm wishing every morning would come with you next to me, baby.
어우, 당장 배낭 들고 뛰쳐나가고 싶은 거 겨우 참았는데요. <laughs>
그러게 말이에요. 그런데 참 현실은 집콕입니다. 너무 속상하네요. 노래만 들어도 이미 해안도로 드라이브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선글라스 너무 잘 낄 수 있는데 말입니다. 저도 폭죽놀이 너무 잘할 수 있는데 말이죠.
아, 우리 조금만 더 참아봐요, 현경씨. <laughs> 맘 편히 여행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저희가 들려드릴 방구석 여행 플레이리스트 곡은 2개 남았습니다. 이 외의 추천곡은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도록 <laughs> 할게요. A Great Big World의 Land of Opportunity와 DJ Khaled의 <laughs> No Brain.
<laughs> 이건 영상의 알파벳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떻게 읽는지 도저히 모르겠네요. <laughs>
Falling in love again.
I'm running away to a place where you won't bother me. And we won't talk for a while, we'll be okay. And I'm changing my name to a word that's really hard to say. It's no one's fault, I'm just too young and you're insane.
The crowd, baby, it's a no-brainer. It ain't that hard to choose. Him or me, be for real, baby, it's a no-brainer. You got your mind on loose. Go hard and watch the sunrise. One night it change your whole life. Up top, drop top, baby, it's a no-brainer. Put 'em up if you with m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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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n the middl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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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Put 'em high.
네, 정말 내적 흥을 막아내느라 힘들었던 플레이리스트였어요.
네, 이제는 분위기를 조금 바꿔볼까요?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플레이리스트는 밤까지 중도에서 공부하다가 귀가할 때 정문까지 걸어가면서 듣기 좋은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센치라는 것이 폭발할 때 보이지 않는 별 아래서 정문까지 걸어가는 그 도중에 듣기 좋은 곡들로 모아봤어요.
FX의 Goodbye Summer 듣고 올게요.
후후.
후.
싶었던 말 못하고 뜨거웠던 그 여름처럼 안녕. 친구라는 이름 어느새 미워진 이름 감추던 감정은 지금도 아픈 비밀의 기억일 뿐 우리 사이인 정리할 수 없는 사진 보면 가슴 아린 story I'm sorry 여름아 이젠 goodbye yeah.
여름 끝나가는 요즘과 딱 잘 어울리는 노래였습니다. 원래 이게 그 추억 미화곡으로 유명하잖아요. 혹시 그 좋은 추억 같은 거 가지고 <laughs> 계신가요?
맞아요.
학창 시절에?
아, 저 좋은 추억이요.
네네.
아, 저는 <laughs> 학창 시절에
여고 나오셨잖아요.
네, 요거를 네, 너무 좋은 추억이었죠?
<laughs> 네, 좋은 추억이네요. 네. 네네.
<laughs>
둘째치고 혹시 민경 씨 중도 잘 이용하시는 편인가요?
아, 저는 잘 이용을 안 하는 편인데요. 제가 정물러여서 중도가 너무 멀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시는 거구나.
네, 당연하죠.
그리고 사실 지난 학기에 중도가 오래 문을 닫았었죠. 24시간 불 켜져 있는 중도가 그립기도 합니다. 또 공부할 땐 옆 사람 열심히 하는 모습 보면서 자극받기도 하잖아요.
그쵸. 모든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힘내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공부하다가 지치는 순간엔 저희 플레이리스트 들으면서 마음 잔잔히 가라앉히고 다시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또 이 플레이리스트가 센치 폭발 노래들을 모아놓은 것만큼 중앙도서관에서 정문까지 걸어가면서 들으면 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엔 밤늦게 공부 끝나고 집 갈 때 위로가 되는 가사의 노래를 듣는 편이에요. 스스로 수고했어, 현경아. 막 약간 이런 편이거든요. <laughs>
저는 잔잔한 멜로디의 노래를 듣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새벽 감성 아니겠습니까? <laughs> 새벽 감성에 취해서 앞으로의 일도 고민하고 내 인생은 왜 이럴까 생각도 하고 대이병도 걸리고 다 그런 거죠. 그럼 두 곡 더 듣고 올게요. Keshi의 Too Soon과 루스비의 Lost Boy입니다.
Got the sickness, pray to God in His Son for forgiveness. Same crew, but another mistress. Every day, every night, getting wasted. But I miss you, what did I do? Fuck it up, laugh it off, and I lost you. If I pull through, is it too soon? Turn it up, close my eyes.
Run, run, lost boy, they say to me, away from all of reality.
Neverland is home to lost boys like me, and lost boys like me are free.
네, 정말 대3이지만 대이병에 걸릴 것 같은 잔잔하고 감성이 넘치는 곡들이네요. 이 노래들을 들으면서 집 가면 뿌듯하게 꿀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전 아직 노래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어요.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저도 이렇게 노래 잘 부르는 게 꿈입니다.
이미 잘 부르시잖아요.
무슨 소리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팝송 두 곡 들었으니 이제 가사가 예쁜 우리나라 두 곡 듣고 올게요. 치즈의 수채화와 Colde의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입니다.
그칠까 불태우던 우리 둘 사이 수채화 같이 We'll ever, we'll never 스며드네.
제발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그대 없는 밤은 너무 싫어. 후후, 돌이킬 수 없는 그대 마음. 후후, 이제 와서 다시 어쩌려나.
두 곡 다 누가 제 귓속에 속삭여주는 기분이 들었어요. 가사도 정말 예뻐서 계속 곱씹게 되네요.
그렇죠. 이외에 추천곡들은 영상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학업, 시험 준비, 대외활동, 취준 등으로 바쁜 모든 정대인들에게 이 플레이리스트를 바칠게요. 밤까지 열심히 달리느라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여러분들의 앞날에 꽃길만 펼쳐지길 빕니다.
네, 이제 다시 분위기를 바꿔서 마지막 플레이리스트 들려드리겠습니다. 현경씨, 올해 1학기 싸강 어떠셨나요?
1학기 싸강 학교를 안 가서 많이 심심하기도 했는데 그래도 통학러다 보니까 물론 짧은 통학러지만 <laughs> 그래도 왔다 갔다 안 하니까 덜 힘들어서 그런지 수업 시간에는 덜 졸았던 것 같아요.
아, 정말 확실한가요?
<laughs> 네, 사실 핸드폰과 함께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laughs> 아무튼 덜 졸았다는 것에 <laughs> 이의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셨군요. 저 같은 경우는 대형 강의실에서 수업하는 게 아니라 작은 노트북 창으로 수업을 듣다 보니 아무래도 집중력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네, 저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왜 핸드폰과 함께 <laughs> 했겠습니까? <laughs> 이거 부모님이 들으시면 안 되는데. 아무튼 중간중간에 갖는 쉬는 시간에 집중력을 환기할 만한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싸강 쉬는 시간에 음소거 해놓고 혼자 듣기 좋은 플레이리스트. 먼저 요새 숨듣명으로 역주행하고 있는 틴탑, 향수 뿌리지마 듣고 올게요.
뿌리지 마. 이러다 여친한테 들킨단 말야. 반짝이 바르지 마. 이러다 옷에 묻으면 안 된단 말야. 누나 누나지 마. 내가 정말 좋으면 그렇다면 딴소리 하지 마. 내가 하잔 대로 해. 그대로 해. 향수 뿌리지 마.
아유, 저는 저희가 엄청 어렸을 때 이 노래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뭐 누나한테 말하는 그런 달달한 고백송인 줄 알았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완전 바람피는 나쁜 남자 내용이네요. 감미로운 멜로디에 이런 가사라니 정말 깜빡 속았어요.
그러니까요. 가사가 좀 그렇죠. <laughs> 요즘 숨든 명으로 떠오르는 K-팝 3대 읍읍곡으로 잘 자요 good night, 향수 뿌리지 마, 나만 바라봐가 꼽힌다고 해요.
확실히 음소거가 필수인 노래들이네요. 혹시 잘못하다가 같이 수업 듣는 학우들이 들으면 많이 부끄러울 것 같아요.
<laughs> 재밌는 경험이 되겠네요. 그럼 이 시대의 감성을 그대로 살려서 다음 곡 2NE1의 Ugly, 이하이 1, 2, 3, 4 듣고 올게요.
I think I'm ugly and nobody wants to love me. Just like her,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Don't lie to my face, telling me I'm pretty. I think I'm ugly and nobody wants to love me. Just like her, I wanna be pretty. I wanna be pretty. Don't lie to my face, 'cause I know I'm ugly. I said a 1 and 2 and 3, 4. 오, 시간이 모든 걸 해결할 거야. 1 and 2 and 3, 4. 오, game over, game over. 오, game over.
이 두 노래도 그 시절 감성을 제대로 저격하는 노래네요. 가사가 아직까지도 머릿속에 맴돌아서 저도 모르게 따라 부르게 되는 것 같아요.
저 노래 너무 신나서 내적 댄스 제대로 유발하는데요. 특히 2NE1의 Ugly는 당장이라도 노래방에 가야 할 것 같아요.
기세를 그대로 몰아서 더 신나는 노래 비욘세의 Halo, 에브릴 라빈의 Here's to Never Growing Up
듣고 올게요.
You know you're my saving grace. You're everything I need and more. It's written all over your face. Baby, I can feel your halo. Pray it won't fade away. Halo, see your halo. Halo, your halo.
You see your halo, halo. Head at the top of our lungs, with the boombox blaring as we're falling in love. Got a bottle of whatever, but it's getting us drunk, singing here's to never growing up. We'll be running down the street yelling kiss my. I'm like, yeah, whatever, we're still living like that. When the sun's going down, we'll be raising our cup, singing here's to never growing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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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노래들이 너무 좋아서 듣고 나면 졸음이 싹 사라질 것 같아요. 정신 번쩍 차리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준비한 다른 곡들은 영상 화면에서 참고해주세요. 대면 수업이 아닌 비대면 수업으로 많은 불편함을 느낄 정경대 학우분들, 준비한 노래가 여러분들의 공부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플레이리스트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인데요. 좋은 노래들과 함께한 시간이라 엄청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정경대 학우분들이 무엇을 좋아할지 몰라 가요부터 팝송, 힙합까지 다 준비해보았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각각의 플레이리스트들마다 곡이 매우 많으니까 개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음악이 주는 힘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는 힐링이, 누군가에게는 치료가 되는 다양한 역할을 해주고 있으니까요. 어떨 땐 삶의 동반자가 돼주기도, 어떨 땐 친구이자 연인이자 삶의 방향성을 이끌어주기도 하는 매개체이기도 하죠.
맞아요. 음악과 함께한다면 지치고 힘든 날도 나름 괜찮게 버텨낼 수 있겠다 싶어요. 가끔 그런 날 있잖아요. 되는 일 하나 없다고 생각이 드는 날. 세상은 정말 나한테 왜 이러나 한숨만 절로 나오는 날. 언제쯤 괜찮아질까 생각해도 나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는 날이라면 우울함에 지쳐있기보단 이어폰으로 귓구멍을 틀어막아보세요. <laughs> 어지러운 세상에서 벗어나서 이 음악과 함께 새롭게 내일을 시작할 힘을 얻어봅시다.
네, 그럼 오늘도 나 자신 잘 버텼다고 칭찬하며 하루 기분 좋게 마무리하시길 바라요. 저희는 21일 금요일에 마지막 코너인 시립대 맛집을 골라봐로 찾아올 텐데요. 밥약할 때 어디 식당이 좋을지 저희 위드 학생회 친구들이 엄선해서 골라봤습니다. 혹시 대면 수업으로 학교에서 밥약할 예정이 있는 학우분들이 있으면 청취하면 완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시립대 맛집을 골라봐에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있죠. 저희 회장단의 one pick, 밥약 베스트 식당을 뽑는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저희는 이벤트 전에 녹음을 마쳤고요. 그 결과는 보안에 철저히 붙였으니 걱정 붙들어 매셔도 됩니다. 과연 어떤 학우분이 베라 파인트를 타가실지 저희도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아, 그니까요. 그럼 우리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지금까지 무구정경 대단한 라디오 DJ 최민경.
이영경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
You've been hiding it all for so
They can't see there's a war going on. Because what you think of me.